네, 안녕하세요. 저는 염승환 이사입니다. LS증권이 이제 LS그룹에 좀 편입도 됐고 해서 관련된 좀 계열사들 한번 이렇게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LS마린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혹시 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지만 원래 이름이 예전에 그 KT 서브마린이라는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LS마린솔루션이라는 이제 이름으로 이제 사명이 좀 바뀌게 돼서 활발하게 지금 이제 활동을 좀 하고 있는 기업인데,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자세하게 이 기업이 어떤 사업을 좀 하고 있고 앞으로 또 전망은 어떤지 좀 편안하게 또 봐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LS마린솔루션에서 좀 한 분을 이제 모셔왔는데요. 그 경영기획팀 과장님을 한번 그 오늘 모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소개부터 좀 해드릴게요.
네, 저는 LS마린솔루션 경영기획팀 윤성아 과장이고요. 이사님의 힘입어 잘 녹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마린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볼 예정인데, 근데 사실 시장에선 LS마린솔루션 하면 예전에 이제 KT 서브마린 때 뭐 해저 터널 뭐가 딱 이슈가 뜨면 갑자기 주가 <laughs> 급등하고, 그 사람들 머릿속에 아직도 해저 터널이라는 인식, 아니면 또 해저 케이블 이런 쪽에 대한 인식들이 좀 강한 업체로 좀 알려져 있는데, 그래도 한번 그 LS마린솔루션이 정확히 어떤 사업을 하는지 한번 좀 소개해 주시면 먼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우선 LS마린솔루션을 말씀하신 대로 해저 케이블 관련 업체고요. 당사는 해저 전력과 통신 케이블 국내 건설 유지보수 사업을 영위해 왔고요. 1995년에 창립된 이후 지속적인 성장과 함께 국내 유일의 해저 케이블 시공 유지보수 전문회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국내뿐만 아니라 성장해오면서 해외 매출도 이제 지속적으로 늘어났고요. 근데 이제 LS전선으로 모기업이 이제 변화가 되면서 전력 부분에서도 저희가 큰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씀하신 그 해저 터널은 저희가 그 선박과 해양 장비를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관련 사업으로 언급을 하시지만 실제로 건설을 수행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다에다가 이제 이 선을 좀 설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해저 케이블을 만약에 이렇게 설치한다면 그 설치하는 배도 선박도 되게 비쌀 것 같거든요.
네.
운영비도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선박은 어떻게 좀 이거를 좀 수급을 하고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당사는 현재 세 척의 배를 직접 소유를 해서 운용을 하고 있고요. 세 척 각각의 명칭과 역할을 설명드리면 먼저 GL20305는 전력 케이블 포설하는 선박이고요.
네.
그리고 세계로호는 저희가 통신 쪽 케이블을 건설하는 선박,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로호는 매설을 전용으로 하는 매설 전용 선박으로 구분하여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통신선이라든가 전력선으로 이렇게 사용되는 배들이 좀 각각 다 다른 것 같은데, 그러면 마린솔루션은 지금 이제 이런 좀 다양한 산업 중에서 어디를 좀 주력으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성장성이 그러면은 만약에 높은 분야는 좀 어느 쪽으로 보고 계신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현재 당사는 통신 케이블과 전력 케이블 두 가지 모두 주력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왜냐하면 통신 시장도 전력 시장도 전망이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기준으로 조금 더 집중하는 분야는 전력 케이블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현재 그 국내 해상풍력 시장이 개화하고 해상 그리드 시장이 확대되면서 관련 프로젝트들이 다수 계획되거나 추진되고 있기에 LS 마린 솔루션의 성장에 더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육상 케이블은 어쨌든 이제 눈에 좀 보이는 경우들도 있는데 해저 케이블은 지금 되게 안 보이니까 설치 난이도가 굉장히 좀 제가 봤을 때는 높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해저 케이블은 이제 설치하는 게 육상 케이블과 이제 좀 비교를 해보면 좀 비싼 편인가요?
네. 네. 해저 케이블이 지중 케이블보다 훨씬 가격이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설치가 어려워서 그런 거야? 아니면 들어가는 소재도 좀 다른 건가요?
일단은 해상 작업이라는 것 자체부터가 난이도가 엄청 다를 거고요.
음,
예, 물론 지중 케이블도 뭐 당연히 어렵게 기술력을 요하지만, 네, 같은 그런 기술력이라 하더라도 해상의 그런 상황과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하고 또 해양 조사라든지 그런 추가되는 작업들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어쨌든 이제 고객사 주로 기업들한테 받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산업에서 이 LS 마린 솔루션의 이제 케이블 설치를 좀 원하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먼저 전력 케이블의 주요 고객사는 이제 송배전 사업의 경우는 다들 잘 아시는 한국전력공사, 네, 그렇고 또 그 해상풍력 사업의 경우는 EPC 사업자들입니다.
음, 음,
저희가 22년에 6월에 수주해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전남해상풍력 주식회사와 같은 그런 EPC 사업자를 예로 들 수 있고요. 또 다음으로 이제 해저 통신 케이블은 통신 사업자, 뭐 국내로 치면 KT, 미국의 뭐 AT&T, 뭐 그런 사업자들이 저희 고객이고, 뿐만 아니라 OTT 사업자들로부터 그런 발주받은 케이블 제조사가 저희의 주 고객입니다.
음.
그 고객사들은 저희가 현재는 일본의 NEC, 미국의 서브컴, 그리고 프랑스의 알카텔사 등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국내에서야 가까우니까 가서 설치하면 되는데 해외 같은 경우 이게 그냥 물건을 우리 배에 실어서 수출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직접 가서 그러면 설치를 해주는 건지 아니면 해외 그 이게 법인 같은 게 있어서 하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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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저희가 직접 가서 설치를 하는 거고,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통신의 경우는 90% 이상이 해외 매출이에요.
음, 예. 아, 해외요.
네. 왜냐하면 통신선 같은 경우는 국내를 내수를 하지는 않잖아요.
네.
국가와 국가 간을 잇거나 대륙과 대륙 간을 잇기 때문에 90% 이상의 해외 매출로 보시면 되고요.
음.
또 앞으로 전력 사업에서도 저희가 뭐 대만, 베트남 등 해외 매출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겠네요. 어차피 이제 국내에서야 이게 지상 쪽으로 다 깔려 있으니까 해외로 한다면은 결국에 이제 해외 연결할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통신 매출은 오히려 해외가 많고, 그럼 아까 전력 매출은 주로 국내 쪽으로 보는 게 맞는 건가요?
그렇죠. 네, 정확하세요. 네. 네, 현재까지는 이제 국내 쪽 매출이 대부분이었고 또 아까 해상풍력 사업도 저희가 현재는 좀 국내 포커싱을 하고 있지만 내년에는 뭐 대만이나 이런 프로젝트들을 좀 두드리고 있어서 아마 조만간 해외 매출이 전력에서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해저 케이블이 그동안 좀 많이 설치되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결국엔 설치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느냐가 좀 이제 궁금하긴 해요. 왜냐하면 많은 국가들이 다 통신망을 깔아놨을 것 같은데 교체 수요도 계속 발생하는 건지 아니면 신규로 이렇게 계속 또 깔아주는 게 아직도 많이 남은 건지 통신 쪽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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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전력과 좀 통신을 나눠서 설명드리면요.
네.
저희가 전력 케이블의 경우는 그 글로벌 해저 전력망 수요가 해상풍력과 해상 그리드 시장 확대를 중심으로 비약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2030년 대비 여기 자료를 보시면 2050년의 증가율을 살펴보면 북미 시장의 경우는 1140%, 유럽의 경우는 403%, 그리고 아시아 시장은 590% 이상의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특히 그 국내의 경우는 서해와 호남 지역의 잉여 전력을 재생에너지가 필요한 수도권으로 송전하는 저희가 여기 요 사업을 타겟으로 하고 있고 해당 사업의 규모는 약 8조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음.
넘어가서 저희가 통신 케이블 또한 AI 모멘텀 촉발 이후에 글로벌 트래픽이 급격히 증가를 하고 있어서 그 4대 빅테크 기업이라고 불리는 메타, 구글, 뭐 아마존 MS 등이 이러한 흐름에 맞춰서 해저 케이블에 대한 투자를 2025년까지 약 320조 원 규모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2030년까지는 글로벌 해저 통신 케이블 시장이 약 167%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해저통신 케이블은 지금 뭐 AI 시대가 또 열리면서 상당히 좀 투자가 좀 많이 이루어질 걸로 좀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수요가 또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이제 대만 쪽에 해상풍력이 좀 유명하잖아요.
네.
그럼 거기에도 지금 좀 이 LS 마린 솔루션이 그런 이제 전력망 같은 거를 저기 이제 대만 해상풍력 프로젝트에 좀 관련이 있는 건지.
네. 지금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대만 해상풍력도 저희가 타겟으로 하고 있고 실제로 저희가 24년에도 좀 두드렸지만 지금 좀 잘 안 됐었고요.
음, 네.
하지만 25년에는 지금 한두 개 프로젝트를 저희 그 영업 부분에서 엄청 활발히 지금 수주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대만 출장도 굉장히 자주 가고 있고요.
음. 아, 보면 LS전선도 예전에 제가 보니까 그 예전자를 보니까 뭐 영국의 해상풍력이라든가 그런데 이제 전선 같은 거 뭐 수주했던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개념인가요, 혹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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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미 뭐 LS전선은 대만 쪽에 케이블 제조 자체, 납품 자체에 대해서는 많은 수주 잔고를 확보를 하고 있는데 마린솔루션이 그럼 그거 다 시공을 하냐 그렇게 question을 하면 저희는 아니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음, 아, 그런 건 아니군요. 음,
일단 물론 함께 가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점차 늘어날 전망이지만 전선이 그 케이블 납품만 가지고 올 수 있는 반면 또 LS마린솔루션이 시공권만 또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지금 대만은 그 라운드 1 프로젝트 종료 이후에 라운드 2, 3까지 지금 활발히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마린솔루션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저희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LS마린솔루션이 한번 이제 좀 어떤 사업을 하는지는 여러분들도 좀 이해가 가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해저터널 아닙니다. <laughs> 우리가 해저터널 이제 테마로 생각하는데 아니고, 이제 해저 케이블은 통신 쪽은 주로 이제 나라와 나라끼리 연결할 때, 근데 이제 이게 AI 데이터 센터라는 거 이런 수요가 늘어나면서 그런 이제 설치 수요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계신 것 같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전력 쪽은 결국 해상풍력 쪽이 상당히 이제 얼마나 성장하느냐인데 해저 전력망에 대한 수요들이 꾸준히 좀 늘어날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1부는 여기서 이제 한번 좀 마감을 하고요. 2부 시간에는 좀 더 또 그 LS마린솔루션의 다른 부분을 한번 제가 또 그 질문을 통해서 좀 알아내 보도록 할 테니까 2부에서 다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